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저기 진주를 아, 기증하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보통 진주 하면은 동그랗죠? 근데 저거 왜 이렇게 저렇게 됐, 생겼을까? 나도 한번 궁금해 했는데, 아, 진주의 나름대로 특성이 있어요. 커다란 저거는 대형 진주라고 그래요. 아, 대형 진주 대부분은 아, 안에서 아, 그렇게 굴리지를 않는다고 그래요. 그냥 저렇게 저런 상태로. 아, 저거 말고도 아, 저건 특별하게 유독 음, 크기가 컸을 뿐이지, 예, 저렇게 대형 진주의, 아, 대형 조개의 진주가 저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우리, 예, 거사님의, 아, 이렇게, 아, 저거만큼 큰 거는 세계에서 없다고 그래요. 저게 가장 크다고 그럽니다. 그러한 귀한 것을, 예, 우리 봉은사에 기증하신, 예, 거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처님의, 에, 열 가지 이름이 있어요. 아, 열 가지 이름. 그 열 가지 이름 중에서, 아, 여래라고 하는 거예요. 여래. 아, 여러분들 여래 많이 들어봤죠? 여래. 그 여래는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여여한 곳에서 왔다. 여여한 곳에다. 그래서 여여하다. 이런, 이런 뜻입니다. 아, 달리 표현하면, 음, 보편타당하다. 중도적 표현으로 봤을 때 보편타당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고려 말기 나옹 스님의 무학대사의 스승이죠. 게송중에 요즘 노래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청산은 나를 보고 사랑도 벗어놓고 미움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들어봤죠? 이러한 청산이 바로 여여한 곳이다. 청산. 청산은 나를 보고 사랑도 벗어놓고 미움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라고는 그 청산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여여한 곳이다. 이렇게 비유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에, 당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법계를 몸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이 세상 모든 우주 법계의 에, 그 자체가 바로 부처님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산이라고 하는 것은 음, 사랑도 미움도 없으며 성냄도 없고 탐욕도 없고 그러한 모든 것이 없는 그야말로 여여한 것이 바로 부처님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청산이 우리 보고 물같이 바람같이 이렇게 살라고 하시는 것은 그렇게 살아야, 물같이 바람같이 살아야 번뇌 망상도 없고 고통도 없고 여러 가지 힘든 부분도 사라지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게 되면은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길로 살아가는 것이요. 그렇게 살면 궁극에는 바로 부처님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부처님 오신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교훈, 우리에게 그야말로 당신이 그동안에 부처님께서는 그 사신 걸 보면은 왕자라고 하는 그런 직위에서 태어나셨지만은 길에서 나셨어요. 그리고 평생을 길로 전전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때도 길에서 나무 그늘, 두 쌀화상수 그늘 아래에서 돌아가셨습니다. 태어날 때도 그 어, 무수 아래에서 태어나신 거, 그것도 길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리고 또 평생을 이곳저곳 다니면서 우리들에게 그러한 그야말로 이익되고 또 행복하고 평화로운 말씀을 오로지 그렇게 힘든 삶을 사시면서 본인 당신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때문에 평생을 그렇게 사셨습니다. 부처님께서 그렇게 사신 것은 우리들에게 정말 이익도 행복한 길이 있다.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간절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태어나심은 바로 어, 일대사 인연으로 태어나셨어요. 스스로 어, 계시오이고요. 스스로 보여주셨어요. 뭐를? 깨달음을. 깨달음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어, 깨달음, 깨닫고 보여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왔습니다. 부처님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깨닫게 해, 해주시고 그리고 에, 불교라고 하는 그 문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부처님의 그러한 깊은 뜻을 잘 헤아려서 우리가 부처님, 우리도 부처님 같이라고 하는 에, 그런 부처님 말씀을 잘 믿고 따르는 그런 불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나. 부처님 오신 날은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 번잡스럽게 등을 밝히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것은 불을 밝힘으로써 무명에서 벗어나고 또, 어, 이러한 여러 가지 행사를 함으로 인해서, 어, 부처님의 오신 그 의미를 우리가 상기시켜서 우리도 부처님처럼 열심히 수행해서, 어, 우리가 부처가 되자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에서 이렇게, 에, 부처님 오신 날을 번잡스럽지만은, 에, 등도 켜고 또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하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웃과 함께, 예, 나 혼자 등을 밝히는 것은 그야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요. 부처님의 진정한 뜻이 아닙니다. 우리 이웃과 함께 모든 사람이 함께 등을 밝혀서 우리 모두 행복해지는 거예요. 나, 절대 이 세상은 나 혼자 행복할 수가 없어요. 같이 해, 행복해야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과 함께 행복해지는, 이웃과 함께 그야말로 지금 어려운 이 코로나가 전국을 헤쳐나가서 함께 벗어날 수 있는. 코로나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 주사 맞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해서 결코 이 세상이 행복해지고 좋아지는 거 아닙니다. 우리 다 같이, 예, 코로나로부터 벗어나야만이 나도 행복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clears throat> 함께 행복해가는 것, 그래서 코로나 전국도 함께 벗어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깨달음의 길로, 피안의 길로 대승불교 하잖아요. 우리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가는 것. 그래서 예, 여러분들도 아, 부처님의 이러한 음, 뜻을 잘 헤아려서 아, 여러, 여여한 그러한 삶을 부처님 여래에서 왔듯이 우리가 여러, 여래에서 온 것처럼 우리도 에, 여여한 그런 삶, 음? 그리고 보편타당한 삶, 청산은 나를 보고 사랑도 벗어놓고 미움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아라. 여러분도 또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이러한 부처님의 우리들에게 가르쳐준 그러한 삶을 사시는 불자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